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는데요. 사실 자기소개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브이드림 기업지원팀 오현종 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장애인 재택근무 이력서 작성 노하우와 꿀팁을 전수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잘 따라오세요. 지금부터 꿀팁 대방출 시작합니다. 네, 먼저 브이드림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브이드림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크롬 브라우저로 접속하셔서 이력서를 등록해 주시면 되고, 네이버 검색창에 브이드림을 검색하시면 상단에 브이드림 홈페이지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접속을 완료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이력서 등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개인정보 동의 후에 동의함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란에 쓰여 있는 지원자분의 개인정보를 하나씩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때 직무 선택은 지원자분이 관심 있는 분야나 적성에 맞는 분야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워크투게더나 사람인 같은 채용 사이트는 구직자가 직접 채용 기업을 찾아서 지원해야 하지만 브이드림 홈페이지를 통해 이력서를 등록해 주시면 브이드림 담당자가 구직자분의 이력서를 분석해서 맞춤형 일자리를 제안해 드립니다. 꼼꼼하게 작성하셨다면 중앙에 이력서 작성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초록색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상세 이력서 작성 페이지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드디어 상세한 이력서를 작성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후에도 쓰여있는 질문에 하나씩 답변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일반 사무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력서 접수 후 저희가 간단한 상담 전화를 통해 구직자분의 이력이나 원하는 직종에 대해 한 번 더 파악해서 맞춤형 일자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없으시면 공란으로 비워두셔도 무관하십니다. 그에 따라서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개인정보를 꼼꼼하게 입력을 완료하셨다면 이제 지원 구분란을 작성할 차례인데요. 해당 지원자님께서 신입으로 지원하는 건지 경력직으로 지원하는 건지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근무 시간은 조율이 가능합니다. 조율이 불가능한 채용건이 간혹 있는데 그런 경우는 기업에 지원하기 전에 저희가 미리 알려드리고 가능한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후 지원자님께서 졸업하신 학력이나 경력 그리고 소지하고 있는 자격증을 순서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경력이나 자격증을 추가하고 싶을 때는 오른쪽 하단에 경력 추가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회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불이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경력이나 자격증이 있는 경우 없는 사람보다 채용이 훨씬 더 유리하긴 합니다. 만약 지원자님께서 남성분이시라면 국가보훈 대상인지 병역 대상인지 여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복무 기간과 계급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컴퓨터 활용 능력인데요. 해당 사항은 문서 작업 능력도를 평가하는 아니에요. 한글, 워드, 엑셀, PPT를 통해 문서 작업이 가능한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통해 간단한 보정 작업이 가능한지 등에 체크하는 것이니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통 관련된 자격증이나 경력이 있으시면 상급으로 구분하시면 되고, 저희가 이력서 확인 후 전화로 상담을 할 때 컴퓨터 활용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 번 더 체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작업 능력도를 알아보기 위한 체크란인데요. 지원자님이 현재 드는 힘, 서거나 걷는 힘, 듣고 말하는 힘, 시력, 손 작업, 양손 사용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알아보는 과정입니다. 장애 정도나 장애 부위 입력칸에 본인 장애에 대해 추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작성을 완료하셨다면 다음으로는 포트폴리오를 첨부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해당 칸은 첨부할 포트폴리오가 있을 시에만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없을 시에는 패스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반 사무 또는 행정 채용건은 포트폴리오가 없어도 무관하지만 지원 분야가 디자인이라면 본인 작업물을 담은 포트폴리오는 첨부해 주시는 게 채용에 훨씬 더 도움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는데요. 사실 자기소개는 지원자님의 진솔하고 솔직한 마음을 담아 100자 이상 자유롭게 서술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자유롭게라는 말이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자기소개 작성 시 꿀팁을 전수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업에서 성장 과정을 묻는 이유는 지원자가 어떻게 성장했고 어떤 것을 느꼈으며 성공 혹은 실패 시 어떻게 대처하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평범한 부모님 밑에서 이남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나 등과 같이 나열식의 작성은 좋지 않습니다. 본인의 성격이나 성향을 잘 나타낼 수 있는 특별한 경험과 그 경험을 통해 얻은 점, 느낀 점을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장점의 경우 직무 수행에 도움이 되는 본인의 성격을, 장점을 작성해 주시면 되고, 단점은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런 단점으로 인해 다른 장점이 있다 라는 식으로 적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의 느릿한 성격의 경우 단점으로는 속도가 빠르지 않지만 그만큼 꼼꼼하고 업무를 체크한다 라는 식으로 순화해서 성격의 단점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단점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과 그 과정을 경험을 함께 서술하는 것도 좋습니다.
본인이 지원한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파악해서 자신의 경험과 연결지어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많은 경험 중에 조그마한 점이라도 연관지어서 내가 이 직무에 적합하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이런 경험으로 인해 어떤 성과를 이뤄냈는지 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향후 포부는 본인이 이 회사에서 어떤 역량을 발휘해서 가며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 초점을 맞춰 서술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와 같이 두루뭉실하게 서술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사무보조에 지원할 경우 업무에 필요한 엑셀 함수 기능을 빠르게 습득해서 업무에 활용하고 처리 속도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라거나 혹은 디자인 직무의 경우 입사 후 회사 홈페이지나 SNS에 업로드된 이미지 컨텐츠를 파악해서 회사의 tone and manner에 맞는 컨텐츠를 빠르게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사 후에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할 것인지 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왼쪽 하단에 지원서 제출이라고 쓰여 있는 초록색 버튼을 클릭하시면 모든 이력서 작성이 끝납니다. 이때 취소하기 버튼을 누르면 지금까지 작성했던 이력서가 모두 지워질 수 있으니 다들 왼쪽에 초록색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력서가 접수되면 담당 부서에서 이력서를 확인 후 지원자분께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력서 내용에 대해 간단히 상담을 마친 후 지원자분께 맞는 기업 채용 공고가 나오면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력서를 저와 함께 작성해 보시면서 다양한 꿀팁들을 전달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력서를 접수하실 때 해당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브이드림은 맞춤형 일자리 추천부터 지원, 채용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